그다음 우리 한동훈 장관님 질문 드릴게요. 아까 강릉지청 CCTV 관련해서 답변을 하실 때 직접 보고받은 바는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. 기억나십니까?
법무부가 직접 강릉지청으로 뭐 보고받거나 그런 구조는 아니죠.
예, 예. 그래서 뭐 그러면 혹시 간접적으로 보고받은 바는 있습니까?
저런 내용이 따로 있고 이런 식으로 보고받은 건 없고요. 제 말씀은 저런 사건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정보보고를 받은 기억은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 CCTV가 어떻게 나갔는지 뭐 이런 그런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간접적으로라도 받은 바가 없습니까?
아니, 그런 보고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. 예.
예. 그다음에 검찰 특활비 집행 지침에 대해서 이제 공개하는 게 좀 부적절하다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이게 지금 사용 내역의 문제점도 자꾸 드러나고 있고 이게 이제 법원 판결에서 정보 공개가 돼서 나온 거 아닙니까? 제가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2018년에 중앙지검 특활비를 보면 1등하고 2등이 하루에 지출된 게 보면 1등하고 2등이 2월 12일하고 9월 20일입니다. 그때가 이제 제일 많이 나갔는데요. 7,100만 원, 6천만 원 이렇게 나간대요. 이때가 공교롭게도 추석과 설명절 직전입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이제 기왕에 박혀졌기 때문에 이 집행 지침도 좀 공개하고 고칠 거는 고치고 향후에도 이런 뭐 특활비 내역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공개할 것인가를 정해서 좀 투명하게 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
답변을 잠깐 드릴까요?
예.
예. 2018년 2월하고 9월에서 제가 보도 난 걸 봐서 보니까요. 그 당시에는 2002월 2월 16일에는 이명박 대통령 사건하고 국정원 특활비 상납 사건, 화이트리스트 사건, 국군 사이버 사령부 수사 사건이 계속되고 있었고요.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쉬었을지 모르지만 그때는 더 집중적으로 수사가 진행될 때라는 걸 말씀드리고요. 2018년 9월에는 역시 법원 사법행정권 남용 사건하고 기문사 계엄문건 사건하고 BMW 화재 사건 등 실제로 진행되는 사건이 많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물론 국민의 세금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투명하고 더 제대로 집행될 수 있도록 잘 감독하겠습니다.
아니, 예, 뭐 당연히 감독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 날만 콕 찍어서 그때 주변에 이러이러한 사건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그 달력을 다 내놓고 이때는 무슨 일이 있었고 다 외워서 제가 반박을 할 수가 없잖아요.
예, 제 말씀은 그게 수사 목적에 따른 것이었다는 말씀을 설명을 드린 거예요.
그래서 그거는 반론의 근거가 잘 안 됩니다. 예, 그런데 묘하게도 2019년에도 명절 앞두고 많이 나갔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봤을 때 반론으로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투명하게 공개할 수 있는 선을 좀 정하고 방식도 정해서 향후에 특활비 관련해서 시비가 없도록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식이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말씀하신 내용 잘 생각해서 저희가 한번 대책을 마련해 보겠습니다.
네.